안산 신축 빌라 매매 분양 전문 안산 착한 아빠입니다. 오늘은 한층 단독세대, 왕 테라스, 밝고 트인 동남향 코너집, 가격 싸고 넓은 특대형 본오동 쓰리룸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층에 한 세대로 나온 넓은 신축 빌라를 찾고 있는 분들, 하루 종일 밝은 남향집을 찾고 있는 분들, 주차장 넓은 코너집을 찾고 있는 분들이 보시면 만족할 집. 복층 부럽지 않은 대형 테라스에 거실 주방이 아주 넓은 사 층 집, 아이들이 있는 가족들이 살기 편한 교육 여건도 이 집의 특징. 대형 테라스와 연결된 중간방. 테라스가 아주 넓고 햇볕이 잘 들어오는 방향입니다. 텃밭, 바베큐하기 좋은 넓은 공간. 거실이 정남향, 막힘없이 트인 전망과 채광. 도로 쪽 트인 남향집도 흔치는 않습니다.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 세탁실 베란다도 넓고 밝은 한층 한 세대. 주방 공간도 넓게 나왔고 코너라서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넓은 식탁자리. 일자형으로 넓은 싱크대. 이 집은 세 개의 방들도 모두 밝고 트인 코너집입니다. 거실 화장실. 가장 넓은 안방도 트인 전망. 안방 화장실. 오늘 소개한 집은 한 층을 모두 사용하는 단독 세대입니다. 구석구석 밝고 트인 코너집. 거실 주방이 아주 넓고 대형 테라스가 있는 구조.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현재를 기준으로 본오동에서는 딱 한 세대입니다. 넓은 테라스가 있는 집을 조금 더 싼 가격에 매입하고 싶은 분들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안산 신축빌라 분양 전문 안산 착한 아빠였습니다.